갤럭시 S 이십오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스마트폰으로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줄 제품입니다. 칠 점 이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와 백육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는 손에 쏙 들어와 휴대성이 뛰어나며 아이스블루 색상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
Artlist dot I O.
육 점 이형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부드러운 스크롤을 제공하여 영상 감상이나 게임을 더욱 몰입감 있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오십 메가픽셀 카메라는 낮과 밤 모두 뛰어난 화질을 자랑하며 에이아이 기반 사진 보정 기능으로 에스엔에스에 바로 올릴 수 있는 완성도 높은 사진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배터리 효율도 뛰어나 하루 종일 사용해도 여유가 남아 고속 충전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언제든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갤럭시 S 이십오는 디자인, 성능, 카메라, 배터리 모든 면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교체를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
Artlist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